Hello everyone. 행복한 영어, 즐거운 영어, 웰컴 쌤의 오늘의 영어 한마디. 자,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요. 아침부터 날씨가 흐리면서 어, 기분이 이렇게 up되지 않고 다운되는 거예요. 우리가 날씨에 따라 사람의 기분도 변한다고 하죠. Very cloudy day today. 이런 cloudy day에 많은 사람들은 I feel down, I feel gloomy 이렇게 어, 다운되기도 하잖아요. 자, 영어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아, 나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 기분이나 여러분의 건강 상태, 몸 상태가 안 좋다 할 때 우리는 흔히 컨디션이 안 좋다 하잖아요. 영어로 그때 weather, 날씨라는 표현을 써서요. 이런 말 써요. I feel under the weather today. 건강이나 기분 상태가 좋지 않을 때 미국인들이 자주 쓰는 표현 I feel under the weather today. 자, 한번 따라해볼까요? I feel under the weather today. 즉 이 말은요. I'm not myself today. 같은 말로 나 오늘 내가 아니야. 원래 모습인 내가 아니야. I'm not myself today. 이런 말도 써요. 누군가를 만났는데 아침에 아, 기분 좋아. I feel good. How are you today? 했는데 어, 나 오늘 컨디션 안 좋아. 이러면 안 좋겠죠? 자, 여러분 어쨌든 그런 표현. 나 오늘 컨디션이 말이 아니야. 기분이 별로야. 나 몸 상태가 안 좋아. 라고 할 때 영어로 뭐라고 한다고요? I feel under the weather today. I feel under the weather today. 오늘 여러분 기분은 어떠신가요? How do you feel today? 어, I feel under the weather today. 저 기분 아주 좋아요. I feel great. I feel good. I feel wonderful. 오늘도 여러분은 기분 멋진 날이었으면 좋겠어요. 날씨가 아무리 이래도 기분 좋은 날, 멋진 날 보내길 바라고요. 전 또 다음에 뵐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Bye bye. Have a nice day.